여러분, 여기는 용두암인데요. 사람들이 없어. 일단 중국 사람들이 안 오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예. 저 차이나타운들을 왼수에 저것들. 자, 용두암이에요. 여기가 있고. 자, 여기 용두. 아야, 제 마누라가 여기 있어. 여보, 임자, 임자를 만나려고 먼 삼십 년을 기다려왔어. 아이고, 임자, 사랑하고, 아이고, 임자, 아이고, 여기 있다. 여기 내 임자야, 여보. 아이고, 여보, 그동안 잘 지냈어. 네. 내 멀리 저 아산 촌놈이요. 뭔 데까지 왔어. 아유, 고마워, 여보. 자, 호텔, 롯데호텔, 삼십만 원입니다. 제주 시내입니다. 예. 저기 항구고요. 여러분, 용머리 해안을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아, 중국 애들 안 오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예? 저게 용이에요. 용 대가리 닮았죠? 예, 머리통. 에휴, 임자. 에휴, 임자. 아이고, 아이고, 임자. 아이고. 에휴. 우리 마누라요, 이게. 어, 그래요. 잘 살아. 어. 다음 생에 태어나면 내가 한번 줄게. 알았지? 사랑해. I love you. <laughs> 아! 에휴. 잘 있어. 또 올게. 우리 인어공주. 아이고. 이쁘다. 이뻐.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용입니다, 용. 용머리 해안. 아하. 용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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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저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예. 자, 여러분, 용머리죠? 용. 예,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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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머리 해안. 이렇게. 아, 이것도 참 천연기념물입니다, 여러분. 예. 아이고, 세상에나 이게 참. 예. 오늘은 한국 사람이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 중국을 공격하라! 예. 폭탄을 쏴버려, 그냥. 예. 아, 좋다. 예. 좀 사는 것 같네, 진짜, 인간적으로. 아, 좋다. 좋아! 아이씨고, 좋다. 예. 자, 용입니다, 용. 큰 왕. 예, 용. 꼬리. 아이고, 지느러미. 여러분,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예. 가까이 보겠습니다. 예. 어, 이야. 참 좋네. 에헤. 좋다. 좋아. 아주 좋아. 아, 너무나 좋아. 오늘 뭐, 아, 바람도 살살 불고, 육지도 바람 부나요? 아, 아, 여기 좀 바람 좀 불어요. 너무 신바람은 아니니까 좋습니다. 예. 아, 여러분들 마음 편하셨어요? 예, 아셨습니까? 예. 감독님 괜찮습니까? 속이 풀려요?
사람은 여행을 다녀야 돼. 아셨죠? 여행 다니지. 요즘 써. 틀리는 거야. 인생 즐겨 까이꺼 그냥. 아유, 예, 얼마나 좋아야. 자, 용머리 해안에서 대한민국 명리포터 강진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잠시 후에 저, 저 전농로죠? 거기가 벚꽃이 유명하대요. 그쪽으로 한번 또 이동해서 어, 여러분께 에, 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 천만 명 돌파 아, 유튜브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많이 좀 이용해 주십시오. 예. 자, 케이비에스 특파원 강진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용머리 해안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Thank you very much.